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1.
감자에 싹이 나서 이파리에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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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하나 빼기.
감자에 싹이 나서 이거 아니야?
<laughs> 거짓말.
진짜야, 아니 진짜야.
자, 오늘 지역특집 좀 각자 한글날을 맞이해서 각자 지역을 대표하는 사람들 한 명씩 불렀습니다. 첫 번째 여자 게스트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경상도 대표로 온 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주 대표 박재방님 모셨습니다. 들어오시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30년 살다가 작년에 서울로 이사 온.
아, 30년 살았어?
그쵸? 31살이니까.
동?
예?
네, 35살.
34살요? 아, 다섯이요?
네.
네.
아, 타 지역 분들이 아시는 제주 사투리로는 혼자 없어 얘.
혼자가 이제 빨리 어서 오세요. 이제 혼자 없어요 하는 거죠.
아, 혼자 없어 이거 혼자 와서 혼자 없어 이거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저야, 저.
혼자.
아, 진짜?
예.
혼자가 그냥 빨리 온 거구나.
단어가 완전 다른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무 같은 거 있잖아요.
응.
제주도는 논비 뭐 이렇게 논비 아예 단어가 달라요.
어? 논삐? 그러면 논삐 엔터네요.
그쵸? 아, 만약에 <laughs>
<laughs> 굉장히 유익하다.
그래요?
맞지요?
아, 뭔데?
<laughs> 이거 아니에요?
제주도는 말이 짧은데 우리는 딱 한 글자로 다 통일된다.
예를 들어
뭘로?
마! 그 한 글자로 그냥 다 통일된다.
마, 뭐 어떻게 통해 그냥 <laughs>
그럼 둘이서 대화할 때도 마 마 마 마 마 이러다가 이렇게 다 통일되니까 오케이.
거짓말 치지 마. 뭐, 왜?
아, 좀!
그럼 계속 이래? 마!
마 마 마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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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
그렇지!
마 마 마 이렇게
이런다.
아, 좀!
한다고?
뻥치지 마라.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출신 소개 없나요?
아, 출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출신.
아니, 그러니까 지역.
예?
당신 롤 출신이잖아.
아, 지역. 아, 저 이전했어요.
아, 롤.
롤 아니에요. 네, 광주 광역시 출신입니다.
아, 전라도?
전라도. 예.
전라도 대표. 근데 궁금한 게 사투리가 아예 약간 쪼까, 아, 쪼까.
쪼까 있어, 쪼까. 조금.
아니, 제주도 말로 이제 호슬.
아.
뭐 헛소리야, 뻥치지 마. 그러면 쪼까 목을 씻고 댕기냐 해봐요.
호슬 좀 시장 댕김시냐?
예?
<laughs>
뭐 랩한 거예요, 방금? 방금 뭐 라임 뭐야. 또 내가 아는 기준은 사투리가 거시기, 그리고 쪼까,
어.
어.
웜에 뭐 이런 것들.
이건 뭐야?
웜에 이거.
아, 잠시 이 새끼 서울 사람 아니야? <laughs> 개어색한데? 강원도 모셨습니다. 강원도.
오.
들어와 주시죠.
근데 진짜 강원도 아처럼 생겼다.
경상도는 부산 아니에요?
부산 금마들 사투리 안 쓴다.
부산이 무슨 사투리를 안 써요.
아.
금마들 사투리 안 쓴다.
그러니까 일부러 더 쓰네.
아, <laughs>
금마들이 뭐 금마들은 사투리 안
야, 내가 아니 잠시만, 임마는 왜 강원도 사투리 안 쓰는데?
금마?
밥 먹어드려요.
근데 나는 뭐 개소리야. 니 밥 먹었나? 이런 거 아닌가?
아, 이 새끼도 서울 사람 아니야?
아니 나 근데 사투리를 진짜 안 써.
맞아?
지금 봐봐, 나 서울 사람 같잖아.
한번 해주세요. 해석해봐요.
야갱 시청 댕겨시냐?
야,
어떤? 잘 댕기네?
뭘 꼬라보냐?
야갱이 시청 댕겸시냐고 잘 골라봐.
뭔 개소리예요? 강원도에 22년 살았죠? 몰라, 나 기억이 안 나. 사투리 진짜 몰라.
아니 근데 애초에 사투리를 안 써, 우리 세대는 좀.
아, 요즘 세대는 약간 사투리를 좀 안 쓰는 메타인가?
그치? 아니 그러니까 뭐
주제를 준비해 왔는데 이걸 다 모를 것 같은데? 아니, 난 사실 제주가 어떻게 꼬시는지 제일 궁금해.
해본 적 있어야지 flirting.
flirting을 한 적이 없. 나 근데 가자.
더 재밌는데 제주도 특집으로 바꿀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러면 궁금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제주 사투리랑 창원 사투리로 서로 대화해보기.
가능하죠. 근데 가능하죠. 당연히 가능하죠.
둘이 한 분만 앞으로. 아, 소개팅으로 할까요?
아, 소개팅으로 하기.
좀 늦게 오신 거예요. 늦게.
아, 늦게 온 거야.
한 10분 늦었어요. 10분 늦었어.
아, 존나 안 오네.
아이고, 미안하다 해.
아, 안녕하세요.
아이, 미안합니다. 예예예. 차 세우다 오다보다 좀 늦은 맛이네.
아, 저도 방금 와가지고 괜찮.
예예예. 식사는 이제 할까 마시?
아,
식사? 제 살 거나 양껏 고릅써.
그러면 국밥. 어.
국밥 소개팅인데.
왜?
국밥으로 소개팅인데.
네.
걔는 편하게.
말 편하게.
아, 말까지 놓는 걸로?
말 나라.
알아서. 걔는 나 말 놓거라 편하게.
아, 죄송한 두 분 소개팅인 점을 좀 인지를.
소개팅이 말라라 말라라 이렇게 하는 뭔 소개팅이야 이게.
그래.
아니, 내가 소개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친구 소개받는 거잖아 이거는.
아니 근데 진짜
사투리가 요 정도 써요. 이렇게 막.
못 알아들을 정도까지 쓸 수 있나요?
아니, 그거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오시면은 진짜 못 알아.
아,
그 유명한 그 우줄라이크.
우주라이크. 어.
나 그거 딸랑 해 다 밖으로 저만 좀 앉았다 이 동네 사람들.
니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하나?
나 동네 사람들 하나 들었어.
나도.
나 동네 사람들밖에 못 들었어.
그러니까 이제 분 걸로 해석을 하자면은,
그 소리엔 아이고 벼락 터져짐신가요? 그걸 모르고 영에
자, 그러니까 천천히 말하면은 벼락 떨어짐신가 해요. 벼락이 떨어지는가 싶어서 나왔다 이거죠.
네.
나 그거 딸랑 해 다 밖으로
자, 여기까지. 나 오고들랑 내가 왔을 때. 그 다음 틀어주시겠어요?
아,
저만 좀 앉았다 이 동네 사람.
잠 혼숨도 못 잤수다 동네 사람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잠을 못 잤다.
아, 잠을 못 잤다.
이렇게 들으니까 뭔가 안동 김씨.
화면 보여주면 이제 볼게요. 귀니끼가 뭐야?
아, 니가
그래, 우리한테 물어봐.
아니 여러분들 이거 써요?
뭐야 이 새끼.
쓰는데 다 쓴다는데?
너 왜 왔어 이 새끼야?
포도씨 삼사불에 게
포도씨 삼사불었다는 게.
포도씨가 뭐냐고 도대체!
전화해가지고 쓰면 어떡할래요?
그럼 니는 이제부터 전라도 사람이야, 인기라.
니 그냥 서울 사람이라고 다녀.
<laughs> 여보세요?
그래.
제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스템. 감스템 밥 드실 때 포도씨 드세요?
아, 포도씨, 알아, 알아, 알아.
아니, 뜻이 뭐예요, 포도씨가?
포도씨가 뭐 그냥 가만히 그 뭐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뜻 아니야?
뜻이 겨우인데?
그럼 몰라, 몰라, 그럼 몰라.
귀 있게 생겼다.
아니 처음 들어봤어.
그러니까 감스트인도 처음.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살면서 못 들어볼 단어들이야 이게.
이게 뭐야?
감자보다 지실이 더 좋수다.
매실.
매실.
아니지.
살구.
아니지.
고구마?
아니지.
아이씨 다 틀렸어?
감자가 아니라 고구마야.
감자가?
감자가
고구마를 감절해나고 감자를 지실해.
지실이.
아 진짜?
그러니까 지가 땅 지실 열매실 해가지고 얘 땅에 열매 해가지고.
아니 여기 그냥 다른 나. 정링은 모르겠다.
정강이.
화장실이다 이건.
이건 모르겠어.
아니 네가 모르겠어 하면 안 되지.
정랑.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런 말은
알아야지. 살면서
뭐 아까 전라도 뭐 모른다고.
뭐 나한테는 뭐라 해놓고 지도
이런 말은 우리 할머니도 안 써 진짜.
너 임선비한테.
그럼 나는 썼냐?
방송 중인데 여기 이 정낭이 어디 있어?
정당이?
정낭.
내가 생각하는 그게 맞아?
제가 먼저 얘기해봐. 뭔데?
이상한 거 아니야?
뭔데? 아유 씨.
야 뭐라는데?
고추래요.
예?
아니 그러니까 고추 말하는 거야.
아 음란?
하자 땅.
하자 하고 하늘.
제주 어떻게 해요?
하늘과 땅이다. 1로도 모르기. 2번에 진짜, 2번에 가짜 이런 식으로. <laughs> 왜?
우리는 편복기 편복기 알코올 세요. 이러면 아 일단 편복기 편복기 알코올 세요.
알코올 새우요? 알코올 새우 맞잖아.
진짜 있다고.
알코올 새우가 뭐냐고.
몰라 나도 이렇게 했어.
묵지.
묵찌빠.
감자에 싹이 나서도 다를걸? 감자에 싹이 나서 이파리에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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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아니야?
나 뜻 아니냐고.
감자 감자 세요잖아.
서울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1.
감자에 싹이 나서 이파리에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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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하나 빼기.
감자에 싹이 나서 이거 아니야? 거짓말.
진짜야 아니 진짜야.
광주는 쌍권총이라는 그거.
그러니까 쌍권총. 그러니까 쌍권총 하나 빼기.
아 뻥치지 마.
진짜로.
그러면 제주랑 전라도랑 해봐.
시작. 감자에 싹이 나서 이파리에 감자 감자 세요 하나 빼기.
아니. 하나 빼기. 템포가 안 맞아 템포.
좋네요. 네. 즐거웠습니다 오늘 진짜로.
네.
솔직히 처음엔 좀 큰일 났다 싶었는데 퀴즈 맞추면서 재밌어졌어요 저는. 다시 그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로 합시다.
쌍권총 하나 빼기 1.
야, 그거.